또는 자연은 그 자체로 좋은 거니까 가만히 내비둬야 된다. 그런 관점들이 생태학이란 말이에요. 뭐 언제 바뀔지 모르겠지만, 그다음 어쨌든 이게 오늘날 주된 관점이에요. 선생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아닌가? 자, 대표적인 예 하나만 들어줄게요. 자, 분명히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얼마 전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낸 정책이 통과가 됐어요. 자, 어떤 정책이 통과가 됐냐면, 이런 규정이 있어요. 아파트를 이렇게 단지를 지을 때, 아파트와 아파트를 이렇게 지으면 이 거리 있잖아요. 어? 이 거리가 가까운 게 좋을까? 넓은 게 좋을까? 당연히 넓은 게 좋죠. 그래서 일정 거리 이상 붙이지 못하도록 이 높이에 비해서 어느 이상 붙이지 마라. 비율로, 그러니까 높은 건 더 멀리 뛰어야 그러잖아요. 그래 햇빛도 잘 들고 바람도 불고 경치도 좋고. 근데 이게 선생님 기억으로는 영 점 팔 배인가 그랬어요. 높이에 비해서 영 점 팔 배 이상 뛰어라. 그래 공간 공원도 만들고 그러니까. 근데 이걸 갖다가 영 점 육 배로 줄여도 되는 조례가 통과가 됐어요. 자, 무슨 소리냐면 자연을 마음대로 파괴할 뿐만 아니라 돈 벌기 위해서 인간의 생활권마저, 생활권마저 지금 훼손하는 거죠. 이게 다 다 돈다고 생각을 해봐. 어. 그런 생각들이 아직도 되게 많아요. 그런데 사람이 생각할 때 어떤 게 옳은 건지 어, 판단도 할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한 이유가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아파트가 되게 인기 있는 곳들 있죠. 강남을 비롯해서 거기다가 아파트 더 많이 짓겠다는 소리예요. 건설사들 지금 되게 어렵다 그러니까 걔네들 돈 벌어주려고 저런 걸 그냥 강제로 통과시킨 거예요. 좀 어이가 없어요. 선생님 같으면 저런 아파트에 살고 싶지 않아. 딱 문 창문을 열었는데 넓은 뭐 들이 보이거나 또는 뭐 탁 트인 시야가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앞동이 보여요. 답답하잖아. 네. 자, 그래서 우리 문제 빈칸 채우고 삼 페이지 문제 한번 볼게요. 삼 페이지 문제 한번. 자, 빈칸 채우기. 이 페이지 빈칸 한번 채워봐요. 이 페이지 빈, 빈칸은 아, 하나는 못 채우겠구나. 일단 채우고 세 번째 거 남겨주세요. 세 번째 거 설명 아직 안 돼서 그거 설명할게요. 첫 번째, 환경 결정론. 두 번째, 가능론. 세 번째는 빈칸이고 네 번째는 생태학이 되겠죠. 아, 물론 채운 사람도 있을 거야. 문화결정론이라고. 그럼 문화결정론 설명할게요. 자, 문화결정론은 인간의 문화가 결정한단 말이에요. 뭘 결정하냐면 인간이 살아가는 모습을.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인간이 자연을 이용하는 방식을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환경 가능론에 들어가요.
그치? 그러겠지. 그래서 따로 독립된 사 번이 아니라 사실은 가능론의 하위 개념이에요. 어? 자, 그래서 여기서 따로, 따로 떼어나올게요. 시험 문제 풀 때는 따로 떼어내 생각해야 돼요. 가능론도, 가능론, 문화 결정론을 다르게 생각해야 된다고. 뭐 이해하기 쉬우니까 또 볼게요. 우리 문화가 인간이 살아가는 모습을 결정하더라. 문화 결정론이라는 게 있어요. 문화 결정론. 얘 들어보면 되게 쉬워요. 여러분 세계지리도 배우니까 좀 설명할게요. 자, 아메리카에 처음 건너온 사람들은 유럽인이죠. 유럽인들 중에서도 주로 북서부 유럽인들이 먼저 건너왔잖아요. 자, 얘네들이 건너와서 봤더니, 건너와서 봤더니 자기네 동네는 서양 해양성 기후, 습하죠. 그래서 주로 자기네들이랑 그래도 그나마 기후가 비슷한 동부 지역에만 살았어요. 근데 점점 점점 인구가 늘어나고 어, 서쪽에 뭐가 있을까 관심이 있어서 서쪽으로 가봤는데 알다시피 이 지역은 상당히 건조하죠. 자기네들이 살던 거랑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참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 너무 건조해서 쓸모없는 땅이라고 생각하고 아예 버려졌대요. 영국인들은. 근데 이 지역에 개발된 결정적인 계기가 뭐냐면 나중에 이제 동부유럽에 있는 특히 헝가리 사람들이 여기에 건너온 거예요. 헝가리 사람들, 헝가리에 유명한 평원이 있죠. 혹시 알아요? 무슨 평원인지? 무슨 지역? 헝가리에 있는 대부분 유명한 곡창지대. 동부유럽에 있는 유명한 곡창지대. 세계 시간에 배울 거야. 이걸 푸스타라 그래요. 푸스타. 여기 봤더니 여기도 건조한 지역이거든요, 상대적으로. 애들이 여기 와서 봤더니 영국인들이 참 바보처럼 보이더래요. 아니, 이렇게 비옥한 땅을 물려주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똑같은 아메리카 중부지방이지만 영국 애들이 봤을 때는 버려진 땅, 그래서 버려졌고, 헝가리 애들이 와서 봤더니 되게 비옥한 땅. 자기가 살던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자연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문화적 차이가 토지 이용 방법을 결정하더라. 자연을 이용하는 방법을 결정하더라. 자, 또 다른 예로 유럽 애들은 이렇게 와서 여기다 밀을 심었겠죠. 그럼 우리나라에서 건너간 이민자들은 여기다 뭐 심었을까? 당연히 쌀 심었겠지. 같은 땅이지만 문화적 차이가 토지 이용, 자연 이용 방식을 결정하더란 말이죠. 마찬가지로 여기 만주, 원래 살던 중국인들은 여기가 기후가 서늘하고 강수량이 적으니까 밭농사를 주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일제시대에 이렇게 건너간 우리나라 사람들은 만주 가서 역시 악착같이 벼농사를 지었어요. 그 중국인과 우리나라 사람들이 문화적 차이가 다르니까 서로 다른 인문 환경을 만들어내더라. 그쵸? 그런 걸 문화 결정론이라고 불러요. 뭐 어려운 말이니까 빈칸 채우고 가시면 돼요. 자, 이제 삼 번 빈칸 한번 채워볼게요. 위에서부터. 삼 번, 아니 삼 페이지.
첫 번째 건. 어, 사막지대를 옥토로 바꾸고 있다. 가능론이죠. 두 번째 건. 자, 피해를 입었다는 말은 구체적으로 없긴 한데 사막화가 나쁜 의미죠. 어, 그래서 얘는 생태학이라고 보는 게 좋아요. 어, 인간이 점점 더 뭐 가축을 늘리고 인구가 늘어났더니 사막이 늘어나서 인간이 피해를 입더라. 그러니까 좀 애매한 질문이긴 한데 사막화가 긍정적으로 쓰이는 경우는 없잖아요. 어, 사막됐다고 좋아하는 사람들은 없잖아. 그래서 피해를 입었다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애매한 질문은 잘 안 나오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 다음 질문도 생태학이 되겠죠. 그 다음 질문도 생태학이에요. 깨끗했던 물이 오염이 됐으니까, 그래서 쓸 수 없게 됐으니까. 자, 그 다음 간척사업은 가능론.
가능.
근데 간척사업을 했더니 환경오염이 심해져서 뭐 문제가 생기더라. 어, 그러면 생태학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 밑에는 사막지방과 사막지대가 서로 다르더라.
환경결정.
결정론, 결정론. 그 밑에는 문화 결정이 되겠죠. 문화 결정. 자, 여기까지 질문.